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아까 존경하는 여러 의원님들하고 질의 답변을 쭉 봤는데요. 헌법 제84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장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의 해석을 두고 소위 본인이 원하지 않는 수사를 강요할 수 없다, 그런 취지로 아까 답변하셨죠?
그 전체적인 그 다수의 견해에 의하면은 강제 수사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아마 통설과 다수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소위 말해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본인이 자발적으로 예를 들면 내가 수사에 협조한다든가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모든 수사에 있어서 자발적인 경우에는 뭐 어떤 제한이 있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소추는 뭐 그렇게 자발적인 뭐 조사에 응한다고 해서 소추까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헌법에는 분명히 불소추 특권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국회가 특별위원회, 특히 국정조사 같은 위원회를 만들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위원회에서 어떤 권한을 부여될지는 그건 알 수가 없지만은 그 가정적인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국정조사라는 건 수사는 아니거든요, 분명히. 어떻습니까?
수사나 조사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기 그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진술을 강제하거나 소환을 하거나 이런 것은 어느 정도 강제력이기 때문에 강제력은 부과할 수 없다는 게 그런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법무부 입장은 그렇다 이거죠. 다음 국방부 장관님.
예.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한일 군사 정보교류협정, 지금 양쪽이 공식적인 회담을 했습니까? 시작을 했습니까?
예, 1차 실무협의를 한 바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중대한 문제가 지금 대통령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으신데도 대통령 재갈 일은 받습니까? 어떻습니까? 이 문제는?
현재 저희는 이 문제가 지난 89년부터 시작돼서 2012년에 1차 실시하다가 중단된 바가 있고, 여러 가지 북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일본과의 정보 협력은 우리 국가안보에 이익이 된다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4년 전에도 역시 북핵 위협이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때도 하다가 국내 여론을 살펴서 중지하셨죠.
그 당시에 이제 그 공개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소위 밀실 추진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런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 가지 국민들이, 국민 여론이 여러 가지로 국내 정치적 사안이나 혹은 심지어 외교 안보적 사안에 대해서도 의견이 엇갈릴 수 있는 이런 와중에 특별히 이렇게 민감한 한일 군사정보교류협정 같은 걸 이렇게 추진하는 주체는 지금 국방부입니까? 아니면 뭐 여기에 대한 뭐 특별한 위원회가 있습니까? 이 문제를.
아닙니다. 그것은 정보를 교류하는 주체가 군이기 때문에 국방부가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여론은 동향은 잘 아실 거고요. 그런 점에서 국방부는 이 문제에 관해서 이번에는 계속 해야 될 만큼 북한의 핵 위협 등등이 워낙 현실적인 위협이기 때문에 해야 한다 이런 입장입니까? 아니면 뭐 대통령이라든가 위에 정책의 최종 결정자들이 어떤 결심을 하면 중지할 수 있는 겁니까?
현재 국방부로서는 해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 공동체의 합의를 넘어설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급해도. 어떻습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지금 여러 가지 여론이 악화되고 있으니 당분간 중지하시오 무슨 그런 요청이 있으면 그건 당연히 중지되는 겁니까?
그래서 저희 이 군의 통수계통에서 그러한 또 결심이 있다든지 하면 그것은 저희들이 그런 재고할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예. 외교부에 지금 누가 계시죠? 차관님? 예, 기조실장님.
기조실장입니다.
백 실장님. 지난 9월 18일 뉴욕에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이 있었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이후에 나온 여러 가지 공동성명을 보면, 발표문을 보면, 한국과 일본의 외상은 특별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았는데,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은 북한이 지금 즉각 대화에 임해야 한다. 그리고 그 대화의 조건은 북핵을 현 단계에서 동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건 사실이죠?
죄송합니다, 의원님. 제가 맡고 있는 분야가 아니라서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충실하게 장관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아니, 백 실장, 외교부에서 가장 에이스 카드라는 분이 무슨 좀 이런 중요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의 이 결과, 특히 지금 현재 지금 북핵과 미사일 위협 때문에 여러 가지 정말 이 한반도 정세가 일촉즉발인 상황에서 존 케리 국무장관이 이게 나왔기 때문에 국내 언론들과 국민들이 전부 여기 주목한 거예요. 미국의 진위가 뭐냐. 그러고 있는 차에 최근에 말레이시아에서 북한은 공식 외교관을, 미국은 고위직을 지난 북한 문제 전문가가 대화한 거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 외교부가 자꾸 소극적으로 대응할 게 아니라 적어도 북핵 및 미사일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당근과 채찍을 함께 써야 된다는 그런 여러 가지 미국이 보여준 그런 자세 때문에 우리 외교부는 어떤 자세인가 그걸 질문하고자 하는데 그 기획관리실장께서 모르시겠다 그러면 어떡해.
뭐 장관님이 일체 얘기는 답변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잠깐 식사하러 나가셨습니다.
그러면 예, 뭐 위원장님, 예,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장관이 안 계시니까 뭐 더 추궁할 수는 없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나중에 따로라도 서면 답변이라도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보고드리라고. 예, 예.
예, 교육부 총리님, 예. 어떻습니까? 이제 누리과정 예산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교육부 입장에서도 좀 답답하시죠?
예.
정치권이 이 문제를 합의를 못 해주니까.
그래서 어저께 그 교문위에서 그 여야 의원님 몇 분하고 교육부하고 같이 그 합의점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한번 이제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이제 교육 교문위에서 이제 여당 야당 의원님들이 다 이제 그 누리 과정과 관련된 특별 회계법을 동시에 그 발의를 해 두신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점은 아마 시발점이 될 것 같고, 그래서 두 안을 절충하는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지방교육정책지원 특별회계라고 지금 만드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죠? 떼내서.
예.
자, 이거는 이번에 이게 예산부수법안이에요.
예.
이번에 이게 통과될 걸 전제로 한 거죠.
그렇습니다.
만약에 국회에서 야당이 반대를 해서 이게 안 되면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안 되면 이제 특별회계법, 특별회계로 편성된 예산을 삭감하고 이제 교부금 예산을 늘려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교부금 예산 지금 20.27%, 이걸 어느 정도까지 지금 교육부는 늘려야 된다고 주장합니까?
예. 교부금율은 그렇게 쉽게 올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그동안에 2014년, 15년은 이제 세수가 감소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16년부터 회복이 되기 시작했고, 내년은 세수 전망이 좋기 때문에 사실상 1% 정도 올리면 한 1.8조 정도의 그 예산 상승분이 있는데 이미 내년 예산이 2조 9천억 원 정도 더 세수 증가에 따라서 교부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미 거의 2% 가까운 그 상승 효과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교육부 총리 입장에서도 이렇게 특별회계를 만들어서 간마기를 치는 것은 오히려 교육 전체의 현장의 목소리를 보나 또 여러 가지 현실을 봤을 때 이건 별로 적합한 방식이 아니다.
예. 예. 예.
그런 입장인가요? 어떻습니까?
적합한 방식이 아니라는 뜻은 아니고, 그동안에 이제 현행 법령상에 의무적으로 편성해야 될 예산이라고 누리 예산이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는데 그런 그 법령상의 여러 가지 이의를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더 보다 특별회계법으로 해서 보다 확실히 하고 그럼으로써 누리 예산을 안정적으로 편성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를 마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총리님, 이거는 보세요.
예.
지금 저 누리과정 예산이라는 게 보육기관에 지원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어린이집하고 유치원입니다.
유치원이죠.
예.
그중에서 지금 교육기관으로 들어온 데는 유치원부터 들어와 있죠?
둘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안 들어와 있죠, 부총리님.
그 유아교육법에 보면은 이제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법률상 교육기관 아니잖아요. 유아원은.
교육기관이라는 거에 대한 특별한 정의가 사실상 유치원, 예, 알겠습니다.
자, 예, 논란을 벌이지 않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에는 교육기관이나 교육행정기관에 지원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 보면 지금 새로 낸 법안에는 어떤 독소 조항이 있는가 하면 이번 안에는 교육감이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 안 하면 교육부 장관이 해당 예산을 직접 시도에 지원할 수 있도록 돼 있다.
예. 예.
이러면 교육자치를
교육부 장관이 직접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요. 어디다 주는 거죠? 해당 예산.
지자체에서 직접, 예.
아니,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이 지자체에 직접 준다는 게 말하자면 교육자치를 지금 망가뜨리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논란을 벌이지 말고요.
예. 하여튼 합의점을 찾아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예, 존경하는 뭐 여러 교문위 의원님들께서 그런 입장을 내셨다니까 교문위의 양당 대표자하고 3당의 정책위장님하고 그다음에 기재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전향적 입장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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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기재부 차관님 어때요? 이 문제?
그 누리과정은 그동안에 법령적으로나 그다음에 그 재원적으로나 아무런 문제가 없고 교육감님들이 편성을 하는 것이 응당하다, 타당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기재부 입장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문제가 워낙 사회 갈등 요인으로 커졌으니까 이제 아까 이야기해서 교문위에 있는 뭐 여야의 간사위원 혹은 3당의 정책위장 그리고 기재부 교육부가 함께 참여하는 전 회의가 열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제를 이번에는 이제 정리를 합시다.
그렇습니다. 예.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입장이죠.
예. 예.
자, 교육부 장관 한 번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대학 진학률이 그래도 최근에 조금 70%대로 좀 떨어졌습니까?
60%대로 내려갔습니다. 69. 70% 가깝지만 69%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학 등록금이 OECD 국가에 비해서 대단히 높다는 건 동의하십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그 통계 자체를 따로 잡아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OECD 국가는 대부분의 국립대학이 정부에서 다 등록금을 지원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모든 대학의 등록금 평균으로 비교하니까 우리나라가 높은 것으로 나오지만 OECD하고 달리 우리나라는 국립이 4년제 대학 기준으로 봤을 때 41개에 비해서 전체가 220개 4년제 대학이 있는데 대부분이 사립대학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비교를 하려면 우리 사립대학하고 유럽의 사립대학하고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교육부 장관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고등교육에 대한 민간 부담률이 우리는 한 70% 가까이 되는 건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OECD 국가들의 평균은 30% 정도 맞습니까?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건 다 알고 계시면서요. 자, 이번에 이게 얼마나 큰 쟁점이 되냐 하면 미국 대선에서 버니 샌더스라는 분이 어떤 주장을 했는가는 기억하시죠? 교육과 관련해서.
예, 예.
그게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에게
예, 그렇습니다.
영감을 준 건지 기억하시죠?
예, 예, 예.
그죠? 바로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국가로부터 받는 혜택이 하나는 장학금이고 하나는 학자금 융자죠.
예,
근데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힘드니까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하락되고 다시 장학금에 국가장학금 대상에 제외되고 또 아르바이트로 내몰리는 이 악순환이 있다는 거 교육장관 알고 계시죠?
예.
그러면 그래 어떻게 뭔가 이 친구들은 도움이 실제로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결국은 뭐 재정의 확충하는 방법밖에는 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대학은 대학대로 등록금이 그동안에 7, 8년 동안 계속 동결 또는 이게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재정 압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 예산에서 그 등록금 현재는 그 총액으로 해서 이제 반값 등록금이 지금 실현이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그 부분을 더 확충하는 것이 과연 형평성에도 맞는가? 그러니까 대학을 못 가는 학생도 이제 점점 늘어날 걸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대학의 지금 반값 등록금으로 지원되는 예산 규모를 그대로만 유지한다면 학생 수가 급격히 5, 6년 내에 줄어들기 때문에 실질적인 그 학생 한 사람당에 지원되는 그것은 등록금에 예를 들면 뭐 70% 수준까지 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늘리는 거는 재정 여건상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대학을 졸업해도 이 젊은이들이 좋은 직장을 못 갖습니다.
예, 예,
말하자면 투자 대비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
예,
특히 또 기업 측에서 물어보면 현재 대학에서 이렇게 졸업하는 친구들을 바로 자신들의 일꾼으로 쓸 수가 없다.
예,
그래서 말하자면 교육 내용을 좀 더 바꿔달라 이런 끊임없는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계약학과라든지 취업 연계형 뭐 그 사회수요 맞춤형 학과 이런 것들을 대학에 설치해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근본적인 대책은 좀 장기적으로 봐서라도 고졸 취업자들의 어떤 그 처우 개선을 통해서 중소기업의 급여 처우 개선을 해서 그야말로 OECD는 대학 진학률이 많아야 50% 수준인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데 70% 수준에서 떨어뜨리고 하는 그런 사회적인 전반적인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직장에 못 구하는 대학생들이 많다는 것은 뭔가 하면 대학생들에 맞는 그런 직업이 없다는 것뿐이지 실제로 그 잡마켓에 가보면 중소기업 그 부스에는 사람들이 텅텅 비어 있고 대기업에만 몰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미스매치를 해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교육부에서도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님, 지금 세계는 지금 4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오고 있다.
예. 예. 예.
그랬을 때 이 젊은이들에게 고용이라든가 일자리에 관해서 지금 누구도 확실하게 책임을 못 져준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데 지금 아까 젊은이들 보고 왜 중소기업에 안 가느냐는 이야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중소기업 처우를 그만큼 개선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전 전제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거기에 걸맞는 사회적 제도 개선에 대해서 교육부 입장을 밝혀주셔야죠.
예, 예, 예.
자, 예, 좀 됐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장학재단에서 학생들한테 장학금 주는 거, 그 조달금리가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2013년부터 2016년 사이에 약 1% 가까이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상 학자금 대출 받은 사람의 이자는 0.4%밖에 하락을 안 했거든요. 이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연차적으로 계속 이자율을 떨어뜨리고 있고 올해 이제 2.5%까지 내려갔고 그런 것들을 이제 이전에 융자를 받았던 학생들에게도 소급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더 떨어뜨리면 좋겠습니다만 이게 원금 회수하는 또 못하는 그런 그 비율이 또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자, 그런 데 대해서 자꾸 상당히 보수적으로 그렇게 평가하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그동안 상환된 거나 이런 자료를 전부 검토하셔가지고 그래도 공금리가 1.25%대인데 학생들이 2.5%짜리 말하자면 그걸 쓴다 그러면 그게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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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 다음에요.
예,
등록금 분할 납부제 하죠. 각 대학이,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학생 수 기준으로 보니까 겨우 이 분할 납부를 활용한 친구들이 3.14%밖에 안 됩니다. 이 원인을 분석해 놓으셨어요?
예, 그게 이제 분할 납부했을 때 학교에서의 어떤 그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아마 분할 납부를 실시하는 대학의 숫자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교육부는 학생 편을 드셔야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학생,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하여튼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대학에는 자유를 확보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우선 판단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예.
아니 장관님, 지금 공주대, 방통대, 경북대 총장 임명을 몇 년씩 안 하는데 무슨 대학의 자율, 꼭 무슨 이렇게 학생들한테 부담 가는 거 이런 것만 대학 자율 따지고요.
아니, 그거는 <laughs> 제가 이 직을 맡기 전에 이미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고 상당히 총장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정상화 시키려고 나서 주셔야 되는데 맨날 청와대에 어느 수석이 반대해서 안 되고 어느 수석이 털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려면 또 무슨 재정 사업에 대한 예산을 가지고 그런 지표를 설정해서 대학을 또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강제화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좀 주저하고 있는 겁니다. 예.
교육부에 대해서 국민들이 별로 불신하고 있다는 걸 아시죠?
근데 뭐 사실상 제가 교육부에 와서 보니까 참 교육부 공무원들 성실하게 열심히 합니다. 근데 일하는 거에 비해서 평가가 너무 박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보면 그 박할 이유가 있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고, 예, 교육부 장관 거기까지 하시고 아까 외교부 장관 들어오셨으니까 그 장관님, 여러 가지로 북한 핵과 미사일 문제 때문에 한반도가 긴장 상태인데도 지난 9월 18일 뉴욕에서 열렸던 한미일 외상회담 이후 존 케리 국무장관이 북한과 대화하겠다.
예. 예, 예, 예.
다만 지금 현 단계에서 핵무기를 동결하라. 핵무기 개발 수준을 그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미국의 입장과 한국의 입장을 비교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9.18 회의 때의 가장 큰 성과는 이제 6년 만에 최초로 한미일 외교장관 간의 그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그 공동성명의 가장 중요한 골자는 지금은 바로 국제사회가 합심해서 첫째는 안보리 제재를 통한 그 안보리 제재, 두 번째는 주요국대 독자 제재, 세 번째로는 이제 전 세계적인 외교적인 압박을 하자. 이것이 골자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그 계속 이어져 왔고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고위급 회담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만 그때 이제 그 케리 장관이 얘기했던 그 취지는 이제 그 북한이 선택을 해라. 그리고 북한이 이제 핵을 포기한다면은 그럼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릴 수가 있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것이고요. 최근에 클래퍼 그 이제 정보국장 그 발언에 대해서 미 행정부가 여러 번씩 다시 한번 분명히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미국의 공식 입장은 지금은 이제 그 북한에 대해서 그 강력한 압박을 해야 될 때다라는 것을 여러 번 확인하고 클래퍼 그 국장의 발언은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는 걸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뭐 행정부뿐만이 아니고 미국 그 조야에 상당히 그 다 대다수가 이게 지지하는 그런 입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존 케리 장관의 입장은 개인 의견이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지금?
그 개인 의견이라보다는 이제 일정한 조건 하에 여러 가지 가능성을 이제 그 열어놓을 수 있는데 그러려면 북한이 핵을 포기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행동으로 보여야 된다. 이런 이제 의도를 가지고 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동결이라는 말을 썼나요? 현 단계에서 동결하면 대화를 재개할 수 있다는 그런 취지의 발언했죠.
제가 그거를 이제 정확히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그 당시에 여러 가지 그 소위 말하는 가능성에 대한 예를 몇 가지 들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뭐 불가침이라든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다 하나의 지금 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북한이 이제 이렇게 잘 하게 되면은 그런 것도 검토할 수 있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말씀 얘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parallel 문제는 지금 그 미국 정부 입장은 저희랑 똑같습니다. 지금 이제 소위 그 이제 중국 측이 얘기하고 있는 그러한 병행 협상에 대해서는 그럴 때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아까 존경하는 여러 의원님들하고 질의 답변을 쭉 봤는데요. 헌법 제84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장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의 해석을 두고 소위 본인이 원하지 않는 수사를 강요할 수 없다, 그런 취지로 아까 답변하셨죠?
그 전체적인 그 다수의 견해에 의하면은 강제 수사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아마 통설과 다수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소위 말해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본인이 자발적으로 예를 들면 내가 수사에 협조한다든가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모든 수사에 있어서 자발적인 경우에는 뭐 어떤 제한이 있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소추는 뭐 그렇게 자발적인 뭐 조사에 응한다고 해서 소추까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헌법에는 분명히 불소추 특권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국회가 특별위원회, 특히 국정조사 같은 위원회를 만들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위원회에서 어떤 권한을 부여될지는 그건 알 수가 없지만은 그 가정적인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국정조사라는 건 수사는 아니거든요, 분명히. 어떻습니까?
수사는
현금과 채찍을 함께 써야 된다는 그런 여러 가지 미국이 보여준 그런 자세 때문에 우리 외교부는 어떤 자세인가 그걸 질문하고자 하는데 그 기획관리실장께서 모르시겠다 그러면 어떡해? 뭐 장관님이 일체 얘기는 답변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잠깐 식사하러 나가셨습니다.
그러면 예, 뭐 위원장님, 예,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장관이 안 계시니까 뭐 더 추궁할 수는 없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나중에 따로라도 서면 답변이라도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보고드리라고. 예, 예.
예, 교육부 총리님, 예.
어떻습니까? 이제 누리과정 예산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교육부 입장에서도 좀 답답하시죠?
예,
정치권이 이 문제를 합의를 못 해주니까.
그래서 어저께 그 교문위에서 그 여야 의원님 몇 분하고 교육부하고 같이 그 합의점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한번 이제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이제 교육 교문위에서 이제 여당 야당 의원님들이 다 이제 그 누리 과정과 관련된 특별 회계법을 동시에 그 발의를 해 두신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점은 아마 시발점이 될 것 같고, 그래서 두 안을
조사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기 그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진술을 강제하거나 소환을 하거나 이런 것은 어느 정도 강제력이기 때문에 강제력은 부과할 수 없다는 게 그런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법무부 입장은 그렇다 이거죠. 다음 국방부 장관님.
예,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한일 군사 정보교류협정, 지금 양쪽이 공식적인 회담을 했습니까? 시작을 했습니까?
1차 실무협의를 한 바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중대한 문제가 지금 대통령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으신데도 대통령 재관리는 받습니까? 어떻습니까? 이 문제는?
현재 저희는 이 문제가 지난 89년부터 시작돼서 2012년에 1차 실시하다가 중단된 바가 있고 여러 가지 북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일본과의 정보 협력은 우리 국가안보에 이익이 된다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4년 전에도 역시 북핵 위협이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때도 하다가 국내 여론을 살펴서 중지하셨죠.
그 당시에 이제 그 공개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소위 밀실 추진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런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누가 계시죠? 차관님? 예, 기조실장님, 백 실장님.
기조실장입니다.
지난 9월 18일 뉴욕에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이 있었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이후에 나온 여러 가지 공동성명을 보면, 발표문을 보면, 한국과 일본의 외상은 특별하게 입장을 밝히지 않았는데, 존 케리 미 국무장관은 북한이 지금 즉각 대화에 임해야 한다. 그리고 그 대화의 조건은 북핵을 현 단계에서 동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건 사실이죠?
죄송합니다, 의원님. 제가 맡고 있는 분야가 아니라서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충실하게 장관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아니 백 실장, 외교부에서 가장 에이스 카드라는 분이 무슨 좀 이런 중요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의 이 결과, 특히 지금 현재 지금 북핵과 미사일 위협 때문에 여러 가지 정말 이 한반도 정세가 일촉즉발인 상황에서 존 케리 국무장관이 이게 나왔기 때문에 국내 언론들과 국민들이 전부 여기 주목한 거예요. 미국의 진위가 뭐냐. 그러고 있는 차에 최근에 말레이시아에서 북한은 공식 외교관을, 미국은 고위직을 지난 북한 문제 전문가가 대화한 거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 외교부가 자꾸 소극적으로 대응할 게 아니라 적어도 북핵 및 미사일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국민들이, 국민 여론이 여러 가지로 국내 정치적 사안이나 혹은 심지어 외교 안보적 사안에 대해서도 의견이 엇갈릴 수 있는 이런 와중에 특별히 이렇게 민감한 한일 군사정보교류협정 같은 걸 이렇게 추진하는 주체는 지금 국방부입니까? 아니면 뭐 여기에 대한 뭐 특별한 위원회가 있습니까? 이 문제를.
아닙니다. 그것은 정보를 교류하는 주체가 군이기 때문에 국방부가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여론은 동향은 잘 아실 거고요. 그런 점에서 국방부는 이 문제에 관해서 이번에는 계속 해야 될 만큼 북한의 핵 위협 등등이 워낙 현실적인 위협이기 때문에 해야 한다 이런 입장입니까? 아니면 뭐 대통령이라든가 위에 정책의 최종 결정자들이 어떤 결심을 하면 중지할 수 있는 겁니까?
현재 국방부로서는 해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 공동체의 합의를 넘어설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급해도. 어떻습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지금 여러 가지 여론이 악화되고 있으니 당분간 중지하시오 무슨 그런 요청이 있으면 그건 당연히 중지되는 겁니까?
그래서 저희 이 군의 통수계통에서 그러한 또 결심이 있다든지 하면 그것은 저희들이 그런 재고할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예. 외교부에 지금.